안녕하세요. 내돈내산 맛집 리스트의 가제트입니다. 오늘은 계림동 광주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30년 전통의 할매추어탕 계림본점을 방문해서 맛집 인증해보겠습니다. 식당은 광주고등학교에서 한국마사회 광주지사 가는 방향에 있습니다. 별도 주차장은 없습니다. 주차 단속 유예 시간에 인근 도로에 주차를 하셔야 해요. 내부는 30년 이상의 세월이 충분하게 느껴지네요. 밖에서 본 모습과 다르게 테이블이 25개 이상 되는 큰 식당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큰 솥단지에 추어탕이 계속 끓고 있었습니다. 들어가는 손님을 보고 바로바로 뚝배기에 담아나가고 있었습니다. 추어탕 단일 메뉴로 판매하고 있어요. 기본 반찬은 크게 특별한 건 없어 보이지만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 양념은 추어탕에 넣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미나리 무침, 오징어젓, 김치, 고추장아찌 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추어탕은 콩밥과 같이 나와요. 평소에 즐겨 먹는 추어탕보다는 맑아 보였습니다. 확실히 국물은 걸죽하니 무겁지 않고 가볍게 드실 수 있는 목 넘김이에요. 간은 자극적이지 않고 양념으로 조절해서 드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어탕을 양념장으로 간을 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추어탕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시래기죠. 넉넉하니 사장님의 인심이 느껴지네요. 밥을 말아도 양념장이 있어서 싱거워져도 걱정이 없습니다. 흰밥이 아닌 콩밥으로 신경 써주셔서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추어탕에 콩밥은 꽤나 괜찮은 조합이었습니다. 처음에 식당 들어갔을 때 5테이블 정도 있었는데 다 먹을 때쯤 되니 웨이팅이 있네요. 오늘도 사람 입맛은 다 비슷하구나 싶었습니다. 오늘 또 건강한 한 끼 할 수 있었던 계림동 30년 전통의 할매 추어탕 맛집으로 인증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